반갑습니다. 오늘도 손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해외 출장이 좀 많아가지고 한동안 뜸했는데요. 자, 오늘은 60대 초반 분의 일본인 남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 세계가 코로나로 조금 시끄럽긴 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자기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는 이 진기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정신 집중을 했을 때 생기는 기를 진기라고 합니다. 진기. 그래서 이제 몸이 좀 따뜻해지거나 정신 집중을 하게 되면 이 진기라는 게 발생하는데, 이 진기는 어떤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녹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우리 몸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운이죠. 네, 몸 관리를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왼손은 이제 보통 선천적인 거, 그리고 이제 내면적이고 가정적인 그런 운을 보고요. 자, 오른손은 이제 후천적이고 사회적인 활동을 하면서 자기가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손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생명선, 그리고 이제 이 두뇌선, 감정선. 자, 오른손도 이 기본 3대선이 굉장히 굵고 진하고 아주 강하게 뻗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일단 건강하게 태어났다고 보시면 되는데, 열정이 강하고, 열정과 의지가 강하고, 그리고 아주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운세가 아주 강해요. 장점으로는 힘이 넘친다고 봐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렇게 힘이 넘치신 분들은 항상 좀 겸손하고 좀 양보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 또 세로 3대선이 기본적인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힘이 넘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이 넘치는 힘 때문에 상대방을 또 이렇게 배려하지 못하고 또 무시하고 하다 보면 이 나이가 들고 말년이 되면은 또 세로 3대선이 잘 안 좋고 하다 보면 아주 또 힘들어지고 외로운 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명선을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쭉 아주 굵고 진하게 잘 뻗어 있습니다. 예, 이 끄트머리 와가지고 또 확장을 하셨네요. 이렇게. 예, 굉장히 부동산 운이 말년에 가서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여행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른손도 생명선이 아주 굵고 진하게 잘 뻗어 있어요. 예, 확장됐습니다. 부동산 운입니다. 자기 나와바리가 넓어지는 거죠. 활동력이 굉장히 좋고요. 여행선이 또 나와 있습니다. 뭐 여행선은 자기가 태어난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사업을 일으키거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뭐 그런 운이고, 자주 뭐 해외에 나갈 수도 있고요. 이동수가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역마살인데요. 지금은 뭐 역마살이 그렇게 나쁜 운은 또 아닙니다. 예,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업 감각도 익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 자기 또 운에 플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뇌선을 보시면, 자, 두뇌선도 물결 치듯이 이렇게 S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가지를 쳐서 내려가고 있네요. 굉장히 재주가 많고 수완이 좋고 뭐 아이디어도 풍부하고 대처 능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손금이네요. 자, 오른손도 두뇌선이 쫙 뻗어가지고 예, 또 갈라졌습니다. 재주가 굉장히 좋은, 예, 그런 케이스 제2화성구 월구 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하시는 일이 그 고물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지금 그 빈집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빈집에서 나오는 가재도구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싼 가격에 사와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다시 또 비싸게 파는 그런 고물상을 하고 계시는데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주가 많은 그런 두뇌선의 손금을 하고 있어요. 고물상이 예전에 그런 고물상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뭐 아주 비전 있는 그런 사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뇌선이 S자 모양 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잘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뻗어 있고 또 지선이 나와 있어서 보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먹고 살아가는 데는 지장 없는 그런 두뇌선을 가지고 있네요. 자, 감정선도 아주 예리하게 표준 길이로 이렇게 부드럽게 이 부분에서 끝나고 있고, 자, 이 강하게 또 일직선으로 뻗은 그런 감정선이 하나 있네요. 그 막진근 같은 이제 그런 특성을 보이는데, 일단 감정선이 지선이더라도 이렇게 직선으로 뻗으면 굉장히 성격이 강하죠. 뭐 자존심도 세고 좀 강한 성격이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왼손에서 이런 성격이 나오면 자기 또 내면적인 강함도 있겠지만 이 가정 내에서 또 굉장히 강한 그런 또 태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 오른손은 이제 부드럽게 곡선을 이게 이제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배려심이 좋고, 근데 이제 이게 하향하는 그런 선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 감정선이 하향할 때는 이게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소심하거나 또 심약하거나 혹은 이제 상처가 많거나 이제 그럴 때 감정선이 하향을 하게 되는데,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또 피해의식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힘이 좋다 보니까 기본 3대선이 좋고 하다 보니까 이런 감정선의 하향이 나온 경우는 또 잔소리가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이 남들이 좀 실수하고 잘못하는 것을 그냥 이렇게 또 보지를 못합니다. 꼭 얘기를 해야 직성이 풀리고 그런 케이스, 이런 이제 감정선은 의식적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감정선은 이렇게 이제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인생이 굉장히 풍요로워지고 감정도 풍부해지고 인간관계도 좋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화주의자인 거죠. 좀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 양보하고 그러다 보면 또 관계도 좋아지고 말년이 굉장히 행복해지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손금을 보시고 좀 직선으로 이렇게 가는 면이 있다, 그런 분들은 좀 남들에게 좀 더 잘하고 공헌도 많이 하고 좋은 일도 찾아서 하시는 이제 그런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로 3대선인데, 자, 운명선, 사업선, 재물선. 자, 왼손은 운명선이 월구운명선이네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월구운명선에서 끊어지면서 또 올라가고 휘어지고 또 올라가고 금성대에 의해서 또 끊기네요. 올라가고 뭐 죽을 때까지 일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손도 자, 운명선이 올라가면서 자, 두뇌선에서 막혀가지고 끊겼습니다. 아예 선이 이제 후퇴를 해서 올라가네요. 이제 끝까지 올라갑니다. 아주 그냥 죽을 때까지 몸을 움직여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강한 기운이 있네요. 금성대에서 끊겼고, 자, 왼손은 이제 가정적인 그런 이제 운도 보고, 자, 오른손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이 부분에서 이 두뇌선에 막혀가지고 완전히 끊겼습니다. 이 두뇌선이 이제 두뇌선 감정선은 옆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인생의 어떤 이제 장애가 될 수가 있는데, 이 두뇌선에 의해서 운명선이 끊겼다 하면 이 굉장히 이제 어떤 내가 잘났다 하는 그런 뭐 재주가 많은 거죠. 예, 그런 생각이 좀 있고 이 고정관념이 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남을 좀 무시하거나, 그래서 이 인간관계가 틀어지는 이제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끊어진 부분에서 뭐 이혼을 할 수도 있고, 뭐 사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후퇴를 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 퇴사를 해서 뭐 직장을 옮기거나 혹은 뭐 좌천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분은 실제로 30대 후반에 이 조강지처를 버리고 이혼을 한 케이스인데, 애가 넷이나 있는데 이혼을 아주 과감없이 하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재혼을 이분이 또 했는데 15살이나 어린 또 이 여성분과 재혼을 하셔가지고 또 애를 2명이나 낳고 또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선은 아주 좋아요. 아주 굵고 진하게 잘 올라갑니다. 인내, 끈기, 책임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데, 이제 직장운 사업운도 보고, 일본에서는 이걸 이제 기업선이라고 합니다. 기업선. 그래서 그 사업적인 거 볼 때 이 손금을 또 주로 판단을 하는데, 오른손도 의외로 잘 나와 있습니다. 사업선이. 그래서 이제 뭐 재혼을 이제 하시긴 하셨는데, 재혼하셔가지고도 지금은 말콩달콩 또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운명선이 <clears throat> 두뇌선에 의해서 끊길 때 요런 부분, 이혼수가 있고 사건, 사고 혹은 뭐 이렇게 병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회사 다니신 분들은 이렇게 퇴사를 하거나 좌천이 되거나, 그래서 좀 더 어려운 길에서 다시 이 운명선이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운명선은 이렇게 이제 올라가다가 이렇게 위에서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두뇌선 위쪽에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승진한다거나 혹은 뭐 보수가 좋아진다거나 혹은 인간관계를 또 잘해가지고 그 덕으로 이 목성구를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운명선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목성구는 뭐 성공, 명예, 리더십, 뭐 사장이 되고 보스가 되고 어떤 그런 명예로운 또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운명선은 이렇게 목성구를 향해서 올라가면 아주 이상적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자기 어떤 자존심을 좀 버리고 항상 고개를 숙이면서 그렇게 살다 보면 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분이 한 가지 특징이 이 태양구를 보시면 선이 아예 없습니다. 굉장히 어둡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왼손은 재물선이 하나 올라가긴 하는데 장애선에 의해서 끊겼어요. 뭐 인생의 행복감, 만족감, 감사함, 내면의 만족을 나타내는 그런 태양구. 오른손은 인기, 성공, 인생의 결과. 그래서 이 운명선과 사업선의 결과가 이 태양구에 나타나는데 아예 어둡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야 되는데 뭐 두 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예 한 선도 없어요. 그래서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평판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설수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떤 이제 법적인 문제 이런 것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태양구가 어두운 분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잘 경계를 하고 정말 겸손하게 살아야 되고 공헌을 또 많이 해주셔야 이 태양구가 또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도 이분이 이 평판이 극과 극인데, 이 태양구의 이제 상태가 아주 어두울 때 아주 이제 자기 그런 이제 평판이라든가 구설수에 오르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분이 원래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것이 그 도예지에서 은퇴해서 오신 분들이 꽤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는 약간 좀 함부로 하거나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원래 살고 있는 원 주민들한테는 굉장히 또 친절하고, 그래서 극과 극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그런 습성들을 좀 바꾸면 또 이렇게 평판이 좋아지고 인간관계가 또 좋아지다 보면 이 또 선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 태양구도 잘 살펴보시고 그런 이제 자기를 성찰하는 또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생명선 안쪽에서도 가로장애선들이 꽤 많이 나와 있네요. 밑에 밑부분까지 뭐 근심 걱정선들, 그리고 이제 생명선의 위에를 가는 뭐 그런 선들인데, 왼손 오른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다가왔네요. 기본적으로 자기 운세를 어떤 이제 깎아먹는 그런 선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밑부분은 이렇게 많이 다가왔습니다. 이 말년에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결혼선도 보니까 아예 결혼선이 앞에서 봤을 때는 뭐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이제 결혼의 장애를 겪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결혼 운이 원래 좀 이런 분들은 좀 없고, 그리고 이제 그 바람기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기본 3대선이 좋아 굉장히 운세가 강하기 때문에 뭐 결혼도 하시고 이제 그렇게 살고 계시는데, 사업선도 괜찮아 보이고 그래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런 케이스로 공부를 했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